지금 이 가게 안쪽인데 그 위쪽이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 가게가 컨테이너로 되어 있어요. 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그 밥을 이제 먹고 살고 있는데, 철밥통이죠. 이게 컨테이너가 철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공무원이 철밥통이 아니라 저야말로 진짜 이게 컨테이너 밥통, 철밥통인 것이 철밥통이죠. 예. 이 여름에는 엄청 덥습니다. 대책 없이 덥고, 또 겨울에는 춥고, 예, 그렇습니다. 성경을 이렇게 아브라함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 보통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이렇게 유목민이다, 그러니까 소와 양과 나귀가 많았기 때문에 그 목축하는 그 목축 업을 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알고 있는데, 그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아브라함은 이제 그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 살던 사람이었죠. 거기에 이제 그가 보통 그러니까 비옥한 뭐 초생달 지역 이렇게 말하잖아요. 예. 그 지금 뭐 이란 이라크 지역인데 옛날에는 아주 비옥한 그 유브라데스 강 쪽이었기 때문에 아주 비옥한 땅이었단 말이죠. 거기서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그 기업에서 그 기업을 가지고 있었던 자였죠. 예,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그 자기의 기업과 그리고 자기의 도성과 또 자기의 친척과 가족들이 이렇게 있었죠. 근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그에게 약속을 주시면서 그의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죠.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수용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였을 때 그가 나그네가 된 것이죠. 나그네가 된 것단 말이죠. 그래서 그는 저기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떠돌이 생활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. 원래 그 사람은 유목인도 아니고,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아브라함은 유목 생활을 한 것이 아닙니다. 이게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기 고향 땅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약속을 주셨고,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아서 떠났을 때에 그런 나그네가 되었고 또 마치 유목민처럼 보였던 것이죠. 그가 유목민처럼 나그네처럼 보이는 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그 약속하신 땅을 찾았어. 그 약속하신 땅을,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그 약속하신 땅을 유업으로 얻을 그 세계를 향해서 그가 나그네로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유목민처럼 보이는 것이지, 그렇게 성경을 읽을 때 그렇게 오해를 하는 것이지, 아브라함은 원래 애초부터 유목민도 아니었고 정착민이었고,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떠돌이 생활을 했지만은 그는 그 유목민 생활을 한 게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이루고자 하고 그 땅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여정을 아브라함이 걸어갔던 것이지, 그 유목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 이야기죠. 예. 예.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 같은 것을 읽을 때에 우리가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 받았던 그 약속, 그리고 약속을 그가 수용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가지게 된 그 운명이라는 것, 그 믿음의 운명이라는 것을 놓치고 성경을 읽을 때에는 마치 아브라함이 그 유목민으로서 유목 생활을 한 사람으로 이렇게 오해되게 읽게 된다는 것입니다.